고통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픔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행복하기만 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즐겁기만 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아무런 고통이 없어. 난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그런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내게 왜 고통이 찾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잘못한 거 회개해도 그 고통이 끝나지 않습니다. 주여, 내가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고 그것을 버려도 고통이 멈추질 않습니다. 주여, 고통은 어디서부터 왔고 고난은 언제 끝나는지, 왜 왔는지 아무리 눈물로 회개하고 기도를 해도 주여, 나는 모르겠습니다. 잘못한 거 많겠지요. 문제 많겠지요. 어리석었던 일 많겠지요. 주님 앞에 다 회개하고 나아가도 주님, 이 고통과 아픔이 언제 끝나는지 나는 알지 못하겠습니다. 주여, 도대체 이러다가 내가 죽겠습니다. 내가 지옥에 가는 꼴을 꼭 보셔야 속이 시원하시겠습니까? 내가 꼭 자살하는 꼴을 보셔야 주님이 시원하시겠습니까? 내가 멸망당하는 것이 주님의 목적입니까? 내가 심판받아 지옥에 가는 것이 주님의 쾌락이십니까? 행복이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은 나를 낳으신 아버지요. 주님은 나를 기르시는 목자시요. 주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 아닙니까? 근데 나는 왜 이렇게 고통받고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있는 것입니까? 주여, 나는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고통이 계속되는지, 왜 이렇게 아픔이 계속되는지 나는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시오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불로 나의 모든 불순물을 태우고 주여, 나를 새롭게 하소서. 주여, 주님의 뜻이 있다면 주님의 그 뜻을 이루시어 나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소서. 내 눈이 악한 곳을 향해 있다면 내 눈을 뽑으시고, 내 귀가 악한 것을 듣고 있다면 내 귀를 막아주시고, 내 손이 악한 일을 하고 있다면 잘라주시고, 내 발이 악한 곳으로 가고 있다면 내 발을 잘라서라도 주여 아버지, 백체를 잃고서라도 주님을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백체를 잃고서라도 정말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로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고통 가운데서 어디론가 데리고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고통 가운데서 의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건 알겠습니다. 하나님은 장난하시는 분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옳은 길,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지 않습니까?
주님, 나는 알지 못합니다. 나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시오니 주의 아버지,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주여, 그러나 이 날이 힘들고 괴롭고 죽을 것 같으니 주여, 이 고통의 연수를 줄여주시고 고통의 날수를 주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주여 아버지, 주여, 완전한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무엇을 알겠습니까? 내가 뭘 알겠습니까? 돌고래 정도의 아이큐를 가진 내가 뭘 알겠습니까? 주님, 내가 이 우주와 지구의 신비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여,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나님 아니면 나는 존재도 아니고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살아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시는지 나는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이 나를 깨우쳐 주시고 주님이 나를 새롭게 하시고 주님이 나를 변화시키셔서 주여 아버지, 마침내 마침내 그 정금 같은 그 정금 같은 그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로 나를 인도하소서. 훌륭한 사람, 도덕적인 사람, 율법적인 사람이 아니라, 엘리바스와 같은 사람이 아니라 고난을 넘어 신비로 들어갈 수가 있는, 그 천사도 흠모하는 그 하나님의 아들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도와 주시옵소서.